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좀 쉬었어요. 여름 한 2주간 그냥 뭐 대책 없이 쉬었습니다. 찔끔찔끔 방송 할 바에 시원하게 쉬자 해가지고. 아 그리고 유명 유튜버 BJ 피습당했다고 집에 와가지고 뭐 후추탄 뿌리고 몽둥이 들고 와가지고 돈 내놔라 하면서 막 유명 코인 하는 분이 피습을 당했다고 그런 이제 소식이 있더라고요. 혹시 타겟 당했을 것 같아가지고 그러는데 저는 돈이 없습니다. 저는 오셔도 가성비 한참 떨어지니까 저는 냉간하면 좀 그냥 피해가시는 게 다 이렇습니다. 저 돈 없어요. 그리고 제가 조금 이제 무서워가지고 3단봉 호신용 3단봉 침대 머리맡에 그리고 현관에 하나씩 3단봉 도합 2개를 준비해서 장비빨 굉장히 잘 해놓고 있으니까 괜히 충동적인 그런 행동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이 물리적으로 총만 아니면 이겨. 야, 올 거면 총을 들고 와라. 장난입니다. 네, 돈 없습니다. 저는 돈 있던 거 부모님한테 다 맡겨드렸습니다. 저희 그 집주인이 잘 맡아뒀다가 어른 되면 돌려주신다고 하셔가지고, 그래서 일단 롤이나 좀 할게요. 오늘 롤을 안 할 수가 없다. 사실 오늘 이제 아크샨 하려고 스킨까지 샀단 말이에요. 알록달록 해커 아크샨 샀으니까 재밌게 한번 해보자. 요새 또 뭐 아크샨 그 아까 전에 옆집 가가지고 제가 하는 거 보는데 막 이 뭐 줄 타고 막 네?
MBTI가 어떻게 크리에이티브 아니고 INTP야.
막 탕탕탕 네. 아 진짜 보니까 재밌어 보이더라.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얘도 워머시기 마냥 어피세.
네. 보자. 1레벨 Q. 복수의 부메랑. 아크샨이 부메랑을 던져. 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거구만. 네. 대충 감 잡았습니다. 뭐야. 아, 이 사용법이 좀 까다롭네. 어떻게 쓰나요, 이거? 뭐야. 아니, 이게 스킬을 잘 모르니까 당황스럽네. 뭡니까? 아크샨이, 갈고리 매달려 이동을 하는데, 이건가? 아, 이거 된 겁니까? 이게? 방금 잔뜩 뭔가 저질러버린 듯한. 아, 이게 재능인가?
아니, 따 누르지 말고.
재능! 궁은 뭡니까? 인과응보. 아크샨이 챔피언을 조준하고 2.5초 동안 그냥 쓰면 되냐?
선생님 평타 빵 치고 있다.
뭐야.
참 이놈의 양심 내게 성가시고.
아, 내 아크샨은 왜 이렇게 구려? 응? 아, 과몰입을 했어야 되는데 2.5초 동안 과몰입을 해버렸네.
상대에게 창을 던집니다. 그립다 스킬이 땡기 어려워.
<laughs> 아니, 그러네요. 판테온 Q 상대에게 창을 던집니다. 그립다 정말.
이런 곳에 발을 들이는 그 짜릿함이란.
국룰이라고 크크.
어? 야, 이거 사네. 이거 히트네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안됩니다. 이거 한번 해볼까요 그냥? 인과응보. 야, 씨, 뭐야, 궁 쓴 겁니까 이거? 뭐야? 아, 미니언이 가려 이거를? 아니 뭐 이런 병신 같은. 응? 아니 뭐 한번 해볼. 이야 하고 슈르르 쫙. 이거 맛있네요. 이거 챔피언 맛있네. 이야, 이걸 들어오네. 응? 아주 용감합니다. 내 캐릭 어디가? 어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제드, 너 나한테 궁 쓰고 싶어하는구나 지금. 어림도 없지. 여기서 딱 하는 척 하다가 오케이. 아, 이게 맞으면 알아서 끊기네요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인광보 썼어요 제이스님. 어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근데 내가 이거 아크샨 해보니까 궁극기 스킬이 다소 아쉽지 않나. 이 아크샨의 캐릭터 컨셉과는 조금, 예, 맞지 않는. 자, 아, 내가 면성궁을 써야 되냐. 궁 너무 안 맞는 거 아니냐 이거 아크샨 캐릭터랑. 아니면 사람 살리는 캐릭이잖아요. 아니 스킬이 다 이상하냐. 해보니까 나르 Q, 비에고 은신, 밧줄 호놀룰루. 뭔가 이제 좋은 거는 다 붙여놨는데 약간 쓰레기가 나온 것 같아. 약간 옛날 갱플랭크 느낌이랄까? 개별적으로 봤을 때 이제 완벽한 그런 스킬들 하나하나 박아놨는데 캐릭터는 쓰레기야. 1레벨 Q. 아니 근데 1레벨에 Q를 찍는 게 아니라 여기서 로프 반동 최대한으로 이용해가지고 여기 다다다닥 하면서 등장하면 어떨까? 깜짝 놀라지 않을까요? 에라 모르겠다. 한번 해보자. 궁금해서 못 참아 이런 거는. 사일러스가 왔다? 그럼 냅다 여기 꽂아서 따다다다다다.
이해하지?
오케이, 일단 딜견 좋았습니다. 어? 아니 이거 그냥 보내면 안 되지 이거는. 근데 뭐 <laughs> 나 몰라, 이거 스킬 잘 몰라요. 나 누구야? 나 여기 어디야? 나 잘 몰라요. 시킨 대로 했어요. <laughs> 딱 거리 지키면서 미친 kiting을 해. 지금이니! 아, 잠깐, 꾹꾹 어? 아니 이거 포탑에도 막혀요 이게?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아니 어쩐지 얘가 내 궁을 가져가네? 그래도 아 고맙다. 근데 어? 아유 어차피 죽었네. 아니 근데 포탑에 막히면 어떡하냐 궁이. 미니언이야 뭐 그렇다 치더라도 궁이 포탑에 막히는 건 좀 아니지 않나. 쓰고 보니까 데미지도 좀 이상해. 좀 불만이. 아니 근데 이거 신발은 왜 기동력 장화를 추천하는 겁니까 여기서? 로밍을 W 쓰고 이런 식으로 W 기능을 좀 잊고 있었네. 아니 캐릭터가 스킬이 좀 너무 안 맞아요. 궁도 사실 이 친구한테 별로 쓸모가 없고 뭔가 좀 이 스킬들이 언밸런스 하지 않나. 약간 망캐 힘법사 같은 느낌이랄까? 치감 왜 안 가나요? 점화가 있습니다. 치감은 점화가 있어요. 뭐야? 헤카림이 뭐 사일러스한테 이렇게 죽어버리면 어떡하냐. 오야, <laughs> 너 미치겠네. 이놈 새끼야, 일로와 일로와. 내가 하나 줄게. 응? 아, 아니 이거 헤카림인 줄 알고 싸웠는데 렐이냐. 아니 헤카림인 줄 알았네. 어? 헤카림 방금 죽었잖아요. 아니 내가 살린 줄 알았지. 누굴 죽여야 살린다고? 무슨 모순이냐.
진짜 채팅 말뚝에
궁 그냥 쓸게요. 뭐 어쩔 수 없다. 그냥 돼지쎄. 궁 쓰겠습니다 그냥. 따다다다다다다다다. 이거 좋지 않습니까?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니 이거 좋은 거 아니냐고. 왜 우리 다 졌냐 근데. 야 이게 뭐. 저 그냥 갈게요. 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전멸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나는 잘한 것 같은데 아쉽다. 사람 한 명 살려보지 못한 채. 아니 뭐 나오기 전에 뭐 사람을 살리는 사기챔이 나오니 질리언 이제 어떡하냐 그런 얘기가 있더니 막상 나와보니까 뭐 살릴 기회도 없네요. 쉽지가 않아 이게. 나오기 전에 댓글창 보니까 이거는 라이엇이 선을 넘었다, 인과율을 무시한 것, 반드시 뭐 이거는 이제 나비효과가 돼서 되돌아올 것, 확 평점 짜겨주면서 호들갑은 호들갑대로 그냥 사람들 뭐 그런 별거 없네요. 밸런스를 잘 맞추네. 라이엇이 뭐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역시 세계 1등 게임이야. 장기 집권의 이유가 있지. 어? 궁 갑니다. 궁이 왜 이렇게 안 써지냐?
적이 미쳐 날뛰고
뭐야?
그냥 너가 못한 거잖아, 텔려나.
아, 그 시간 쉽지 않네. 이거 어떻게 승률 46% 나오는 거냐?
소환사 한 명.
어? 일단 나 저 말을 걸게. 이렐리아야. 가버려? <laughs> 나 근데 왜 이겼냐? 몰라 몰라 몰라레후. 이거 이래도 되는 거냐? 난 잘 모르겠다. 난 잘 모르겠다. 네. 나 그냥 갈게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저기 뭐지? 나는 모르겠. 아, 이게 이렇게 되냐? 아니, 뭐 앨리스는 미드에 뭐 수중 뭔가를 묻어놨나봐. 자꾸 찾아오냐.
악당은 혼자 있을 때 더 많은 걸 드러내기 마련이야.
이봐, 앨리스는 뭐 하면 그냥 미드 와가지고 거미가 뭐 여기까지 오냐. 이거 들어오거든요, 이렐리아가. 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. 아, 미안하다. 어?
악당이 근처에 있군.
가버려, 가버려, 가버려! 어?
이야. 아니 우리 리신은 왜 이렇게 무능하냐? 응? 아니 여러분들, 저 방금 리신이 궁만 또 어떻게 잘 썼으면 되지 않았어요? 방금 저 서로의 모든 걸 걸고 하는 그런 전투에서 궁이 남아있다, 이거는 아닌 거거든. 궁을 써야지. 리신! 아, 야 임마! 아니 리신아! 아니 어디 굴러먹던 상놈 자식이 왔어 미드에. 뭐야 뭐야 뭐야. <laughs> 빙신. 제대로 낚았죠 이거? 멀리서 또 나한테 찰려하네? 따다다다. 그렇죠. 여기까지만 하고 빼는 거야.
제압되었습니다.
좋죠. 아, 좋았습니다. 근데 내가 미는 게 맞나 오히려?
죽을 것 같아.
예. 먼저 갈게. 아 좋다.
살짝 피해가는 것뿐이라고. 숨을 아니,
이거 좋다. 은신이잖아요 지금. 내가 안 보인다고.
어떻게 그러고 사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금방 보내 살인자를
내가 안 보인다고 지금. 자, 잠깐만. 오, 저, 나 죽네. 어? 아, 이게. 아니, 리시나 앨리스가 일로 오기 전에 궁을 써줬어야지. 아, 뭐, 아닙니다. 그냥 뭐, 캐릭터가 그렇게 됐습니다. 캐릭터가 참 재밌네요. 아, 근데 이 아크샨 해보니까 이거 강제로 던질 수밖에 없는 캐릭터구만. 밧줄 이게 이름도 영웅의 비상. 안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. 이름을 이렇게 지어놓고.
죄를 지어놓고 목숨이 아깝다는 게 말이 되나?
죄를 지어놓고 목숨이 아깝다는 게 말이 되나라는 방금 아크샨의 촌철살인. 그렇다. 죄를 지어놓고 목숨이 아깝다는 게 말이 되나? 응? 뭔가를 후벼 파는 그런 말이네요. 어? 근데 나 저 말을 쓰면 안 됐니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, 저 말에 <laughs>
시즈니 할배 신체 마시고 젊게 사신.
많이 모으면 목이 좋나요?
이야, 씨발, 잘 폈네요. 네. 아, 근데 솔직히 말해서
하하, 금지된 곳에 발을 들이는 그 짜릿함이란.
예. 어? 이즈리얼을 힘입어?
아크샨 깨야, 이게 뭐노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럭스가 방어막까지 들었네? 그러면 사실상 이제 덤벼들기는 쉽지 않다. 그냥 버티기로 갈까요? 도란의 방패 버티기로 하겠습니다. 이를 딱 던지는 순간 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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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하세요. 네. 아니 이거 잘만 하면 그냥 난데없이 뒤에서 이렇게 있다가 기습상장 바로 그냥 2렙 되면서 타이밍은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아니 럭스야! 이게 안 되네. 1레벨에 갔어야 했나? 다소 아쉽습니다 이거는. 아니 그리고 도란 검 갔으면 그러니까 재수가 없네. 치명타가 3대 연속 터졌으면. 반응 속도가 좋아버리기. 궁도 없고 뭐 저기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지켜봐 버리기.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. 궁이 4초야. 어떡하냐. 일단 그냥 네 가자. 어? 뭐 솔로 한번 도전 되나? 어쩌면 붕대 감으면서 가능할지도? 바닥 피하고. 이제 바론 잡을 때는 롤에서도 이 RPG처럼 이런 컨트롤이 필요하다. 바닥을 피하면서 이렇게 브레스 피해요. 예. 방금 궁을 켰어야 했네. 트리는 이런 거 좀 봐줘야 되지 않나. 그냥 궁 on인데 피가 이제 0이 된다. 그럼 자동으로 궁이 써지게 만들어야 돼. 그냥 메커니즘을. 그래도 안 쓰겠다. 피 0 되면 자동으로 궁 쓰게 만들어줘도 안 쓰겠다. 예, 모르겠다. 그냥 예, 에라이 그냥. 응? 예, 수고하세요. 좀 그렇지 않나 싶네요. 네. 저 사이에 평탄대 집어넣는 디테일이 있네, 이하수, 이 친구. 에라 모르겠다. 가자, 그냥. 가자! 아. 좋아, 좋아. 회복으로 잘 버텼고.
아연아 방송 다 보고 잠이나 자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무슨 토끼 요리가 되었나요?
나이스, 나이스. 네, 그냥 빼. 그냥 빼려 했더니 또 사람을 그냥, 응? 그냥 안 놔둬요. 아주 이 귀염둥이 야스오가. 그래, 그래, 그래. 뭔지 알지, 뭔지 알지. 이런 거 제거한, 이런 거, 네, 제거 필요하다. 가서 그냥 바로 그냥 닭니시에이팅. 닭을 걸었잖아. 한 번 더, 한 번 더. 안 써도 되는데. 이 뭡니까, 이거. 그래. 오케이. 누군가는 용을 또 먹어야 되니까 이게 알뜰살뜰하게 서로의 자원을 활용해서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깰 시간도 없다. 아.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맞은 거 나쁘지 않았죠? 군대 감고. 뭐야, 뭐야, 뭐야. 어? 약간 주도권을 뺏긴 느낌인걸? 가서 바로 닭을? 왜 안 떠, 아무도. 오케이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에라 모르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.
Good.